극상근이 안으로 들어가고 이게 보여. 넣어서 흉추 1, 2번 지점에서 이렇게 밀어. 밀어서 밀었더니 어때? 뜨잖아, 어깨가. 뜨면 그 뜬 사이에 여기를 딱 거는 거야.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왜냐면 좌우가 틀리잖아요. 맞죠? 지금 얘는 좀 위쪽이고 얘는 뒤쪽에 있죠. 그럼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잡는 거예요. 높이를. 이렇게. 높이를 최대한 맞춘다. 잡아서. 맞춰보니까 여기 엄청 두껍죠? 이것부터 먼저 인지를 하셔야 돼요. 손님 체크. 이 상태에서. 요걸 먼저 분리시키는 작업이 되면 어때요? 목 금방 풀리죠, 여기. 맞죠? 딱 커브가 이쪽으로 돌아있던 게 딱 돌아와요. 그리고 어때? 여기 사각근 상태 나오죠? 그러면 요 사각근을 기준으로 해서 스트레칭 되는 걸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딱 잡아서 이렇게 움직이셔야 돼요. 이렇게. 내가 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움직이는 방향 따라 걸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결을 나누는 거죠. 압이 들어가나 전혀 불쾌하지 않죠. 이렇게 또 결 나누고. 그럼 느낌을 기억해 보세요. 내가 걸어서 가지고 오잖아. 맞죠? 아까 훨씬 길어졌죠, 여기. 다 길어져요. 바로 바로. 왜냐면 거기에 그 근육을 사용하니까 벌써 틀리죠. 뭐 여기도 틀리죠. 상부 경추도. 사각근도 느낌 틀리죠. 이렇게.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얘 중심을 먼저 잡는 게 중요해요. 저는 케어할 때는 어차피 지금까지 선생님들이 그 해왔던 시간이 있잖아. 그래서 이걸 알아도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결 나누는 걸 해요. 그럼 마사지가 되죠. 맞죠? 이렇게. 지금은 교육이잖아. 그러니까 어디를 움직여야 되는지에 대한 포인트를 잡아주는 게 핵심이잖아. 맞죠? 근데 저는요, 좀 힘이 들고 시간이 걸려도 이렇게 풀어줘요. 이렇게. 어때요? 느낌도 좋죠? 그럼 손님은 받는 맛이 있잖아. 나한테는 이것 때문에 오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결과를 목적으로 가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바로 잡죠. 이렇게.
이쪽으로 살짝 끌어당겨서 맞춰주는.
그리고 아까 여기를 해봤을 때 높이가 높았죠.
네.
높았으니까 높은 데서 이렇게 시작을 해야 돼요. 요각에 맞춰서. 높이에 맞춰서. 요각에 시작을 해서 움직이면 걸어야 돼요. 걸리죠 또. 맞죠? 이렇게 얘 걸리잖아요. 네. 걸려서 얘를 끌고 와요. 이렇게 이 방향으로. 아까 여기 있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어때요? 이거 걸리잖아. 이거. 세연아, 너 이거 만져봐야 돼. 이거. 견갑거근도 이런 식으로 있는 거야. 나 힘 빼고 있어. 내가 힘줄게. 빼고 있어. 이거. 이거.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짚고 있는 거야. 여기 띠를 둘러서.
이게 거근이에요?
지금 거근 때문에 생긴 어떤 부분이기도 하지. 여기 왜냐면 삼각이 바로 있잖아. 여러 개가 겹쳤겠지. 근데 거근이 위로 당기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내려놔. 그래서 여기를 잡아요. 이 공간이 어찌됐든 들어가야 되잖아요. 아까 전에도 이쪽에 공간이 더 안 들어갔죠. 그쵸? 공간이 들어가줘야 되잖아. 그래서 이 지점에서부터 바라보면 저게 있기 때문에 여기가 더 두꺼워요. 여기가 결이 다 붙었어요. 그래서 아까 여기 건드렸을 때는 여기는 문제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가 문제가 많아요. 많으면 이제 어떻게 하냐. 여기서부터 분리해요. 하나, 저는 이렇게. 이렇게 뒤로 밀면서. 여기서부터 바뀌었으니까 얘 활용해야죠. 그쵸? 쭉, 둘, 셋, 넷. 그러면 이거 포인트를 풀어주는 게 목이지. 그렇잖아. 이렇게 둘. 그 다음 뭐 결 풀어주는 거는 어렵지 않잖아요. 케어하는 사람이. 응. 지금 봐봐. 쫙 나오죠. 응. 이렇게. 그치? 이 지금 몇 분 걸렸어요?
5분 30초.
그러니까. 근데 내가 처음에 20분 잡은 이유도